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하늘에 창조주신 우리 하느님, 물과 물 뒤섞여서 범람할세라. 물과 물 위아래로 갈라놓으사 창공을 경계 삼아 마련하셨네. 하늘에 별들 자리 정해주시고 땅에는 강물들이 흐르게 하사 뇌약벽 구름으로 가려주시고 강물로 땅의 가뭄 명쾌하셨네. 무한히 인자하신 아버지시여, 영원한 당신 은총 내려주시어 새로운 속임수에 넘어갈세라. 옛 잘못 우리게서 몰아내소서. 마음에 밝은 신앙 부어주시어 언제나 빗속만을 걷게 하시고 용감히 온갖 허영 이기게 하사 거짓을 멀리하고 믿게 하소서. 사랑의 아버지와 독생 성자와 위로자 성령께서 삼위일체로 영원히 무궁토록 살아계시며 만물을 사랑으로 다스리소서. 아멘. 주님의 눈은 가난한 이를 굽어보시도다. 주님을 내 믿고 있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내 영혼에게 말하느냐. 새처럼 두매로 날아나 가버리라. 보라, 악인들이 활을 당겨 시위에 살을 먹여 마음 곧은 사람을 어둠 속에서 쏘려 하지 않느냐. 바닥이 송두리째 무너나는 이 마당에 의인인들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이냐. 주님은 당신 성전에서, 주님은 하늘의 당신 어좌에서 세상을 굽어보시느니라. 당신 눈은 인생을 살피시느니라. 주님은 의인과 악인을 가려내시나니 악을 즐기는 자를 당신의 얼이 미워하시느니라. 악인들 위에 숯불과 유황을 퍼부으시리니 태우는 바람이 그들 잔에 몫이 되리라. 의로우신 주님이기 정의를 즐기시나니 올바른 자 당신 얼굴을 배옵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의 눈은 가난한 이를 굽어보시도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배우리라. 주여, 당신 장막에 묵으리 누구오리까? 거룩한 당신 산에 살 이 누구오리까? 허물없이 살아가며 의를 하느니 마음속에 진리를 품은 사람이에다. 제 혀로 하리질 아니하느니 벗에게 해로운 일 아니하느니 이웃을 비방하지 않는 사람이에다. 악한 자를 눈 아래 얕이 보아도 주를 섬기는 이면 존경하는 그 사람이에다. 해 돌아올 맹서라도 어김없이 지키느니 길미를 받으려고 돈을 놓지 않느니 무지하니 다칠세라 뇌물 받지 않는 이오니 이같이 하는 그 사람은 쓰러질 리 없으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배우리라. 하느님께서는 당신 아들 안에서 우리를 당신 자녀로 삼아주셨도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느님은 찬양받으소서. 그분은 그리스도를 통해 하늘의 온갖 영적 축복을 우리에게 베푸셨도다. 하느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천지창조 이전에 이미 뽑으셨고 사랑으로 당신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 되게 하셨도다. 하느님은 당신 성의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당신 자녀로 삼으시기로 미리 정하셨도다. 이는 당신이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당신의 영광스러운 은총의 찬양이 되기 위함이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고 구속되었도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풍성한 은총으로 온갖 지혜와 총명 안에서 당신 성의의 신비를 우리에게 알려주셨도다. 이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가 되도록 하느님이 때가 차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시려 미리 세우신 계획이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께서는 당신 아들 안에서 우리를 당신 자녀로 삼아 주셨도다. 우리는 여러분이 성령께서 주시는 모든 지혜와 판단력으로 하느님의 뜻을 충분히 깨닫게 되기를 빌어왔습니다. 또 우리는 여러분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생활을 함으로써 언제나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온갖 좋은 일을 행하여 열매를 맺으며 하느님을 더욱 잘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는 여러분이 하느님의 영광스러운 권능으로부터 오는 온갖 힘을 받아 강하여져서 모든 일을 기쁜 마음으로 참고 견딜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을 고쳐주소서. 당신께 죄를 얻었나이다. 나는 말하였노라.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께 죄를 얻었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내 영혼을 고쳐주소서. 당신께 죄를 얻었나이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나이다. 하느님께서 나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음이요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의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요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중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나이다. 하느님께서 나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백성과 영원한 계약을 맺으시고 언제나 도와주고 계시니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믿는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당신의 기업을 축복하소서. 그리스도 신자들을 한데 모으시어 당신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세상이 믿게 하소서. 모든 친구들과 친지들에게 당신의 은총을 베푸시어 모두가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게 하소서. 임종하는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시어 그들의 눈으로 당신의 구원을 보게 하소서. 죽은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이들 대열에 들게 하소서. 주여, 당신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여, 당신 종인 우리들의 봉헌으로 주님을 찬미하오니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동정녀 마리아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우리를 구원의로 올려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